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도의 역사를 찾아서 해종 대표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까지 캐스터의 강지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데리고 와서 여기서 배 타고 가.
없었는데. 아 없거든.
이거 저거 외국 거 아니가?
내가 내가 골랐어. 이거 Jangwon Oh 버릇 받았어.
어, 아, 어. 먹어도 돼요?
네.
네.
여기 있네. 상큼한 거.
나 저거 이거 나 이거 먹었어.
아이스티. 택시를 잡고 있어.
나 잡혔어.
익숙한 이 동네 외치고 있는 너 나를 가끔씩 우리 헤어진 날에 셀카로 한 게 낫지 않나?
나 잡혔다니까? 3분 뒤 도착이래 나. 하나 잡았다. 나도 잡아.
아, 니는?
어 셀카 우리 나는 형 찍고 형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
나 이랬을 가야 돼 그러면?
그래야지 그래 그래야 되지 잘 나오면
야, 택시를 기다리는데 택시도 하나도 안 오네.
하나도 못 잡았죠?
영도 택시 잡기 어렵네.
15분? 15분 기다렸어요 15분
어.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딱 한번 볼까요?
자 간만에 소소한 어 그 뭐라 그러지 그 small talk small talk small talk small talk
어? Small talk, small talk. 지현아 차 조심해라.
자 일본에서의 생활은 좀 어떠셨어요?
아이고. 택시 왔단다.
어 왔나? Small talk
Small talk 같이
small 타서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위에 꺼져 있네 불이 아 또 지나간다 또 지나간다 아이고
쉬는 차, 쉬는 차. 지나갔고요, 한 대.
하나 더 오는 거 아이가? 아닌가?
일단 갑시다.
일단 갑시다 자 스몰 토크 실패
놀람, 놀람.
놀람 놀람 아그 가족 중에도 오지민씨 있지 않나요?
예.
많이 바뀌었나요?
아, 누나도 너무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사람 사람 많이 바뀌었죠?
어, 사람, 사람. 많이 바뀌었죠? 어, 탈 수 있죠?
어, 예. 아, 또 가죠 아이고 잠시만 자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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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잡혔죠. 자, 이 쇼. 예. 한국, 어, 아이고야. 어, 아이고, 놀래라. 여기 세 명, 저기 세 명 앉으면 되겠네. 여자들 여기 사람 많이 없는데 여기 앉아.
여, 여자들은 언니 오빠 여자야?
아니요, <laughs> 여기 앉으면 되겠네. 여기 세 명 앉고, 저기 세 명 앉고 하면 돼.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어, 그래, 올라오네. 원래 숟가락을 합니다.
숟가락 한 번에 내지 이제.
아.
아 라면 있는데 나 바로 그냥 위로 꼽 꼽혀져 있었거든 내가 올려놨는데 그걸 바로
갔다 와.
뭐야?
야, 좀 봐줘라.
이게 없는데? 나는 든, 아 내가 빠졌구나 빨리.
그러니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너무 난다.
있으니까.
야, 내 한 장 남으면 끝난 거 아이가?
나도 한 장 남았어.
야.
계속 계속 돌아가야지. 그 그게 없어질 때까지 짝이 맞을 때까지.
아.
지금 내 카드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다.
아, 그러는 거야? 난 뭐지? 삼.
내가 놀라운 거 하나 보여줄까?
야! 0.5로 찍으려고 이거 찍으려 괜찮아.
아.
뛰어갔다 온다 뛰어갔다 온다 시간 없다.
손잡고.
원 카드가 훨씬 빠르지. 조커가 근데 이게 두 개 하니까 진짜 안 끝나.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명지현 다시 갔다 와. 명지현 다시 갔다 와.
아이, 다시, 다시.
어, 다친다.
하이 하이 하이.
하고 좀만 이따만 되다.
조커 막판?
어?
조커 막판 아니면 one card로 넘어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인증샷을 한번 찍고 와야 되겠다.
왜 저러나?
어? 가서 이름 쓰고 오기?
아니 인증샷 찍고 플래시 터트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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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름 쓰고 누구 이름 쓰고 인증샷. 이거 모래바닥이잖아.
땅바닥에
어 땅바닥에 그래. 괜찮지?
두 명 하자.
이번에는 두 번 해야지. 쎄 플래시 터트려가지고 파자. 어.
어, 소감 어땠어요?
아이고 됩니다. <laughs> 아직 안 왔나?
내야 그치 하나 내줘야지.
잘 던지네. 잘 던지네 다들. 저 봐봐. 왜 왜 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거니 힘주대. 그래. 예, 하나 받으세요.
뭘 받았는데?
근데 이게 화질이 왜 약간 깨지지 오빠?
어 그거 그거 0.5를 해서 그래.
응, 1이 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근데 이게
깨진다고? 아 이거
아이고야.
0. 이거 약간 느낌이 뭔지 알겠지?
응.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안 찍어도 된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이씨, 두개 들고 있다.
나 저걸 다 피했다.
야, 피해라 계속.
안 나온다 맞지?
아니?